선임 부사관 성폭력에 혼인신고날 떠난 딸 유족 청원. 선임 부사관에게 강제추행을 당했다고 신고한 뒤 극단적 선택을 한 여성 부사관의 유족이 청와대 국민청원을 올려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했다. 자신을 해당 부사관의 부모라고 밝힌 청원인 A씨는 31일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사랑하는 제 딸 공군 중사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주세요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다. 그는 공군 부대 내 성폭력 사건과 이로 인한 조직 내 은폐, 회유, 압박 등으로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하늘나라로 떠난 사랑하는 제 딸 공군 중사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달라며 내 딸은 자신의 마지막까지 동영상으로 촬영하고 떠났다고 호소했다. A씨는 타 부대로 전속한 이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최고 지휘관과 말단 간부까지 성폭력 피해자인 제 딸에게 피해자 보호 프로그램인 매뉴얼을 적용하지 않고 오히려 정식 절차라는 핑계로 엄청난 압박과 스트레스를 가했다며 책임자 모두를 조사해 처벌해달라고 말했다. 또 군대 내 성폭력 문제가 끊이지 않은 채 발생하고 있고 제대로 조사되지 않고 피해자가 더 힘들고 괴로워야만 하는 현실이 너무 처참하고 참담하다면서 더는 우리 가족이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다고 했다.